이천이십일 년 칠월 교육청 십이 번 문항을 풀이해 보겠습니다. 문항의 포인트는 곱함수의 연속이겠죠. 어, 이 파트는 또 발산불연속이 들어가기 때문에 잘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먼저 다항함수 에프엑스는 이런 관계식을 만족을 하시는데 fx 같은 경우는 이엑스 제곱 형태로 이렇게 떨어지겠죠. 자, 그러면 문제에서 gx가 지금 x가 삼에서 불연속인 형태인데 발산불연속이죠. 자, 발산불연속이기 때문에 저희는 최소 인수가 두 개 이상 있어야 된다. 그러므로 fx 같은 경우는 최고차 계수가 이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인수를 두 개 이상 가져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에프이를 구해주시면 답은 팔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발산불연속과 수렴불연속의 해석만 잘 알아두시면 문제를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